아, 두 번째 눈꽃 진행해 볼게요. 사슬 다섯 개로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리고 끝에 사슬 끝에 찔러서 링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래서 사슬 세 개 올리고 한길긴뜨기 열한 개 넣어주겠습니다. 둘, 끝에서 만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열하나 뜨셨으면 제일 처음 떴던 사슬 세 개의 끝부분에 사슬 꽂아 놓고 오므려서 원형 만들어 주고요. 다시 사슬 하나, 여기서 뒤걸어뜨기를 할 거기 때문에 사슬 하나만 하고 뒤걸어뜨기 할 때는 첫 코가 제일 힘들어요. 여기 사슬 세 개 올라왔던 자리 뒤에서 찔러서 뒤걸어뜨기로 올라갑니다. 요거는 첫 번째 눈꽃 할 때 설명을 좀 해드렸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은 그거 보시고 하시고요. 사슬 두 개, 다시 옆에 코 뒤에서 걸어서 한길긴뜨기 사슬 두 개, 그리고 뒤에서 다시 또 걸어서 각각 하나에 하나씩 넣는 거예요. 뒤걸어 한길뜨기 하나 넣고 사슬 두 개, 끝까지 열두 개 만들어서 만날게요. 자, 이렇게 열두 개짜리 뒤걸어서 한길뜨기, 그 다음에 사슬 두 개짜리 세트 완성했고요. 마지막 사슬 두 개 뜬 다음에 처음에 올라갔던 뒤길긴뜨기, 아, 뒤걸어 한길긴뜨기 자리에 꽂아서 원형을 완성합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다음 단은 전부 앞걸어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. 자, 바로 밑에 있는 요 사슬 자리, 사슬 자리라기보단 시작하는 자리죠. 여기에 앞걸어서 한길뜨기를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옆에 요 옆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앞걸어로 넣어줍니다. 이 단은 전부 앞걸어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한길긴뜨기라고 표현을 해도 앞, 앞걸어서 뜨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사슬 세 개, 사슬 세 개 하시고 같은 자리에 다시 앞걸어뜨기 합니다. 자, 되셨죠? V자 모양 나왔나요? 그 다음 자리 사슬 없이 바로 그 다음 자리에 앞걸어뜨기.
그리고 그 다음 자리에 다시 앞걸어뜨기, 그리고 사슬 세 개, 다시 같은 자리에 앞걸어뜨기. 규칙 아시겠죠? 앞걸어뜨기 하나로 시작해서 그 다음 자리에 앞걸어뜨기 두 개 같이 넣었는데 그 두 개 사이에 사슬 세 개, 그리고 그 다음 단에 앞걸어뜨기 하나, 그 다음 단에 앞걸어뜨기 두 개를 하는데 그 다음 코죠. 단이 아니라 코에 앞걸어뜨기 두 개를 넣는데 가운데 사슬 세 개, 요거를 규칙적으로 삥 돌아서 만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앞걸어뜨기 두 개 자리에서 끝나면 맞아요. 그죠? 그리고 이제 사슬 세 개짜리가 총 여섯 개가 나와야 되고요. 여기까지 뜨셨으면 우리 처음에 아까 여기 하나 올라왔던 자리에 빼뜨기로 연결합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엔 또 이제 이번 바퀴는 전부 또 앞걸어뜨기예요. 그래서 앞걸어뜨기만 한다는 거 명심하시면 돼요. 자, 이번에는 여기 하나짜리에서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사슬 하나, 그리고 감으셔서 그 자리 그대로 앞걸어뜨기를 또 합니다. 앞걸어서 한길뜨기, 그 다음에 사슬 세 개, 다시 똑같은 자리에 같은 자리에 앞걸어뜨기를 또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V자리, V자리 만든 데 있죠? V자리 첫 번째 코에 또 앞걸어서 한길긴뜨기, 그 다음 사슬 하나 하시고요. 이 사슬 세 개짜리에 자, 하나, 앞 그냥 한길긴뜨기예요. 둘, 셋, 넷, 한길긴뜨기 네 개 넣어주신 다음에 팝콘으로 연결합니다. 팝콘 첫 번째 한길긴뜨기 코 뒤에서 넣어서 오므려 주는 거, 이렇게 팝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다시 사슬 하나, 그리고 이 자리 V, V 완성되는 이 자리에 앞걸어 한길긴뜨기 하나 더 넣으시고요. 그 다음 여기 하나짜리 있는데 다시 V자 넣을 거예요. 앞걸어 한길긴뜨기 넣으신 다음에 사슬 세 개, 그리고 다시 앞걸어뜨기 한 개. 자, 규칙이 보이시나요? V를 만들고 세, 그러니까 사슬 세 개가 있는 V를 만들고 원래 밑에 V 만들었던 자리에 양쪽으로 앞걸어뜨기 하나씩 들어가고 가운데 사슬에 네 코, 한길긴뜨기 네 코 팝콘이 들어간 거예요. 한 세트만 더 해볼게요. 자, 그대로 여기 V 했던 자리, V 했던 자리 걸어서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하셔야 돼요. 팝콘 앞뒤에는 사슬이 있어요. 하나씩. 사슬 세 개 자리에 한길긴뜨기 네 개, 셋, 네 개 넣으시고 첫 한길긴뜨기 구멍에 끼우고 고리 걸어서 빼줍니다. 그러면 팝콘이 완성됐어요. 팝콘 앞뒤로 사슬 하나씩 있고요. 그 다음 V 모양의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걸어서 하나 드시고, 그 다음 여기 한 개짜리 올라온 거 여기에 한길긴뜨기 하나 걸어주시고 사슬 세 개, 그리고 같은 자리에 그대로 다시 걸어서, 조심해야 돼요. 다른 거 안 걸리게 V를 만들어줍니다. 이렇게 되면 한 세트 끝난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한 바퀴 쭉 돌아서 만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팝콘하고 사슬 하나로 지금 이 원이 마무리가 되면 정상적으로 끝나신 거예요. 그리고 처음에 한 개 여기 감아, 그러니까 앞걸어뜨기를 했던 한 코만 있는 이 자리에 빼뜨기로 연결해서 원형을 마감합니다. 그러면 정상적으로 뜨셨으면 팝콘이 여섯 개, 그리고 여기 세 개짜리 사슬이 여섯 개가 되는 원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는요, 어, 이번에도 전부 앞걸어뜨기가 있어요. 앞걸어뜨기니까 주의 깊게 보시면서 따라오세요. 일단 여기서는 이 여기 여기 사슬 세 개 보이죠? 여기 사슬 세 개, 세 개 자리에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이동합니다. 첫 번째 코에 이제 코를 이동을 시켜줘야 돼요. 시작 코를. 그래서 여기 우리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요. 첫 번째 코, 사슬의 첫 번째 코에 바늘을 찌르고 그대로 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코를 이동해서 지금 저희 시작코가 사슬의 첫 번째 코에 있어요. 근데 저희는 사슬의 두 번째 코에서 시작할 건데 이때는 사슬 두 번째 코에 찌르지 않고 그대로 빼뜨기 넣어서 한번 합니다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가운데로 이동을 했거든요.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뜨시고 그 자리 그대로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로 시작을 했어요. 이런 거는 주의 깊게 생각하세요. 사슬 이거 시작했고요. 여기다가 다시 피콧 넣어줄게요. 하나, 둘, 세 개 사슬 뜨셨으면 사슬의 V 모양, 잘 안 보이지만 V 모양 있습니다. 거꾸로 된 V 모양, 여기에 바늘을 비스듬히 찔러 넣어서 빼뜨기로 피콧 하셨으면 사슬 네 개, 그 다음에 두 번 감아 주시고요. 우리 여기 V 모양, V 있잖아요. V. V 두 번째, 첫 번째, 두 번째, 두 번째 여기에 걸어서 두 길 긴뜨기를 넣어줍니다. 자, 긴뜨기 하셨으면 다시 모아요. 모아서 여기 팝콘, 팝콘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 보이시죠? 팝콘 옆에 한길긴뜨기 여기에 다시, 아이고, 아이고, 두 번 아닌데 한 번인데 한길긴뜨기입니다. 다시 한 번 감아서 팝콘 옆에 있는 한 개짜리 한길긴뜨기 여기에 미완성 한길긴뜨기 넣으시고요. 그 다음 감으셔서 팝콘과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하나 있었죠? 이 자리에 그대로 넣어서 반 한길긴뜨기 미완성 하나 넣어주시고, 다시 감으셔서 팝콘 옆에 있는 이쪽 팝콘 옆과 한길긴뜨기 사이에 빈 공간에 넣으셔서 하나, 그 다음 감으셔서 옆에 팝콘 옆에 여기에 감아 앞걸어뜨기로, 여기 모두 앞걸어뜨기니까 저기 앞걸어뜨기라는 설명 안 드릴게요. 이렇게 한꺼번에 빼줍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코를 모아준 거예요. 자, 그리고 나서 다시 두 번 감아줘야죠. 대칭이 돼야 되니까 두 번 감으셔서 여기 한 개만 있는, 아, V자 모양의 첫 코에 두, 두 길긴뜨기 넣어줍니다. 자, 그 다음 사슬 네 개, 다시 여기 사슬 세 개짜리, 사슬 세 개짜리에 처음 우리 여기 시작했던 얘하고 같아지죠. 이제 짧은뜨기 하나 넣으시고 사슬 세 개, 그 다음 피콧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저희 지금 한 바퀴, 한 세트 끝난 거예요. 근데 조금 복잡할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피코 끝나셨으면, 아, 저도 조금 헷갈리기 시작하면 피코 끝나셨으면 사슬 네 개, 그리고 두 번 감으세요. 피콧과 피콧 사이에는 사슬이 네 개씩 존재해요. 두 번 감으셔서 여기 첫 번째, 첫 번째 요 코 있는 여기다가 두 번 감아서 두 개 긴뜨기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이제 감으셔서 옆에 있는 피콧 옆에 있는 얘한테 한길긴뜨기 반 개만 하시고, 그 사슬, 여기 아까 우리 사슬 떴던 자리예요. 사슬 떴던 자리에 한길긴뜨기 반 개, 다시 건너가서 사슬과, 아, 여기 팝콘과 팝콘과 한길긴뜨기 사이에 사슬 공간에 찔러 넣으셔서 반코, 그 다음에 옆에 한길긴뜨기 자리에 감아서 반코, 그리고 모아주기, 그리고 두 번 감으셔서 옆에 다시 감아서 두 개 긴뜨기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사슬 세 개, 아, 네 개, 그리고 여기 사슬 자리에 짧은뜨기, 그리고 세 코, 피콧. 이렇게 한 섹션별로 딱딱딱딱 맞추시면 절대 코 틀릴 일이 없으세요. 아시겠죠? 피콧, 피콧, 그리고 사슬 네 개, 두 길긴뜨기, 두 길긴뜨기 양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네 코를 모아서 떴어요. 끝까지 가서 만나겠습니다.